어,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크고 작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뭐 우리가 내리는 선, 선택 중에서는 사소한 선택도 있죠. 오늘 저녁으로 뭘 먹을까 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아주 중요한 선택을 내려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어느 학교로 갈 것인가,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같은 아주 중요한 선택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후회가 되는 선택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내가 고등학생 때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후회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아, 그때 그 사람을 내가 놓치지 말았어야 하는데 라고 후회할 수도 있겠죠. 아, 사람마다 누구나 다 후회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후회 중에서는 나중에 만회할 수 있는 후회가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절대로 만회할 수 없는 후회도 있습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후회 중에 한 가지가 사실은 부모님께 대한 효도입니다. 아, 부모님께서 살아계실 때 더 찾아뵙고 효도할 걸이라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부모님께서 돌아가시면 그것을 만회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식과 지혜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지식은 공부를 많이 해서 아는 것이 많은 상태를 우리가 지식이라고 하면요, 지혜는 올바른 선택을 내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올바른 선택을 내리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정치인들만 봐도 아, 공부는 정말 잘했는데 올바른 선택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보면 공부하는 머리 따로 있고 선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머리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지식은 많은데 지혜가 부족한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결정을 내리기 힘들 때가 있는데, 많은 경우에 지금 당장의 만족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장기적인 유익을 선택할 것인가 사이에서 우리가 망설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갈등이 있을 때 어떤 것을 선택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밤늦게 티비를 보는데 아, 맛있는 음식을 먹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아, 왜 꼭 맛있는 음식은 밤늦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야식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참을 것인가 고민이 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장의 만족을 위해서는 야식을 먹으면 될 것이고, 아니면 장기적인 유익과 장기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그것을 참아야 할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그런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리십니까? 현재의 만족과 장기적인 미래의 유익 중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십니까? 물론 둘 다 얻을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현재의 만족과 미래의 유익, 이 두 가지 모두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긴급하게 사백 달러를 써야 할 일이 있을 때 이 돈을 마련할 수 없는 미국 사람이 전체 인구 중에 삼십칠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사백 달러면요, 한국 돈으로 약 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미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한국보다 두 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금액을 한국의 상황으로 적용하면 우리가 느끼기에 체감적으로 약 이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미국인 중에서 이 정도 현금을 마련할 수 없는 사람이 전체 인구의 삼십칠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통계가 믿어지십니까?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이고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인류 역사상 제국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미국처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국방 모든 분야에서 탑을 달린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최강대국 국민의 삼십칠 퍼센트가 현금 이십오만 원을 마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돈을 마련할 수 없는 미국 저소득층의 삼분의 일은 정기적으로 복권을 구입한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축할 돈은 없는데 복권을 살 돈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축과 복권은 미래를 대비하는 두 가지 상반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저축과 복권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저축은 지금 당장 어떤 이득을 볼 수는 없지만 먼 미래를 준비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복권은 지금 당장 큰 돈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줍니다. 물론 그 가능성은 매우 매우 희박하죠. 그래도 지금 당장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당장의 작은 이익을 얻을 것인지 아니면 나중에 미래의 큰 이익을 얻을 것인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지혜로운 선택일까요? 어, 현대사회는 아이티 기술의 발달과 함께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기다리는 것을 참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클릭 한 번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빠른 세상이다 보니까 잠시 동안의 그 기다림을 아주 고통스럽게 여기는 것입니다. 인터넷 검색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구글에서는 검색어를 완성하는 자동 완성 기능을 시작했는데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현대사회에 대해서 영국의 뇌과학자 피터 와이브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의 중독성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것을 전자 코카인이라고 불러도 될 지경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잠시 동안의 기다림을 참지 못하고 즉각적으로 무언가를 원하는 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가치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장기적인 유익을 선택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입니다. 즉각적인 만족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익이 되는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 인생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결론을 알면요, 중간에 벌어지는 그 사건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처음 볼 때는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이제 결론을 알면은 아, 이래서 이렇구나, 전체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인생의 마지막 결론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인생 전체의 의미를 우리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은 언젠가 죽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어, 물론 이것만큼 기분 나쁜 일도 없죠. 아, 나는 멀쩡히 살아있는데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정말 기분 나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죽음을 회피하고자 합니다. 죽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 것처럼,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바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가까이에서 가족이든 친척이든 누구든지 간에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 그때 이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주어진 인생을 잘 살았습니까? 당신은 지난 인생에 대해서 후회가 없습니까? 라고 질문할 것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공동묘지에 가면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합니다. I expected this, but not so soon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이 날이 올지는 알았지만, 죽을 날이 올지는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올지는 몰랐다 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성경은 죽음과 심판을 연관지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심판이 무엇입니까? 심판은 잘잘못을 따지는 것입니다. 인생을 잘 살았는지 인생을 잘 못 살았는지 따지는 것입니다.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윤리를 텔로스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텔로스는 헬라어로 끝, 뭐 종말, 뭐 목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끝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의미와 목적이 달라진다 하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죽으면 끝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선하게 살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즐길 수 있는 모든 쾌락을 다 즐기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배우자만 살아야 한다는 그런 이유도, 사랑해야 하는 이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요즘 세상에 간통이 죄도 아닌데 내 마음대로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게 인생을 막 사는 사람 본 적 있죠? 어, 유명인들 중에 있잖아요. 그렇게 인생을 막 산 다음에 죽음 앞에 섰을 때에 그 사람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 한 번뿐인 인생 잘 놀다 갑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 내가 한순간도 내 인생을 의미 있게 살지 못했구나 라고 후회하게 될까요?
흔히 우리가 인생을 여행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여행을 간다는 것은요, 어떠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런 목표 없이 그냥 정처 없이 발길 가는 대로 가는 것, 그것은 지혜로운 인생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바라보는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진 목표 중에서 죽음 이후에도 여전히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만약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면 그때에도 의미가 있는 것은 여러분의 목표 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 중에 나니아의 연대기라는 그 소설을 아시는, 좋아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그 소설을 쓴 영국 작가 씨에스 루이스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옥스퍼드 대학의 영문학 교수였는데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사상가이기도 합니다. 그는 원래 무신론자였는데 기독교로 회심한 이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물고기는 평생 물속에서 살아갑니다. 물속에서 태어나서 물속에서 살다가 물속에서 죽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는 물 바깥의 세상에 있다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낚싯줄에 걸려서 죽을 뻔한 물고기가 간신히 빠져나와서 다시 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말하는 거죠. 야, 물 바깥에도 세상이 있고 거기에도 누군가가 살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이야기를 들은 물속에 있는 다른 물고기들이 뭐라고 답할까요? 아, 얘 좀 상태가 안 좋네. 얘 이상한 얘기하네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고기는 물 바깥에 있는 세상을 상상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한 번도 물 바깥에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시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시간 속에서 태어나서 시간 속에서 살다가 시간 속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시간 바깥에 있는 그 세상을 원래 생각할 수 없어야지 정상입니다. 물, 물고기가 물 밖 세상을 생각할 수 없듯이 인간은 시간 밖 세상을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인류상, 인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세상이 있을 것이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이 있습니다. 여러분 배웠잖아요, 고등학교 때. 플라톤은 이데아의 세계를 말했죠. 이데아가 뭡니까? 가장 완벽하고 가장 고결한 영적인 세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그리스 철학자를 많이 얘기하는 이유는 현대 철학 아무리 많아도 그리스 철학자를 능가하는 현대 철학이 없습니다. 그래서 철학 시간 항상 강조하는 것이 그리스 철학이기 때문이죠. 눈에 보이는 것은 일시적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고 수많은 그리스 철학들이 이야기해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종교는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용어는 다르죠. 불교에서는 극락이라고 하고 이슬람에서는 낙원이라고 하고 기독교에서는 천국이라고 부릅니다. 어, 인간은 시간 속에 갇혀 살고 있는데 시간 바깥의 세상에 있다는 것을 인간의 마음 안에 상상할 수 있는 것이죠. 원래는 이것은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이것이 실제로는 가능합니다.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 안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어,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교회에 처음 나오신 모든 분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아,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세계, 영적인 세계, 아, 천국이 있을 것 같은 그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세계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받으려면 무언가 해라라는 가르침입니다. 이슬람에서는 평생 다섯 가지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불교에서도 고행과 수행을 통해서 열반에 이르러야지 구원을 받습니다. 어, 무언가를 해야지 구원을 얻는다는 가르침이고요. 쉽게 말하면 착하게 살면 어느 정도 기준을 넘게 되고 그러면은 구원을 받, 천국에 갈 것이다 라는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만이 유일하게 다르게 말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전 세계 종교 중에서 인간의 타락을 강조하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이슬람과 힌두교에는요, 타락의 교리가 없습니다. 타락의 교리가 없기 때문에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볼 때 인간은 타락한 존재일까요? 타락하지 않은 존재일까요? 이것을 증명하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일입니다. 어, 여러분 중에서 혹시 어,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거짓말해라 라고 가르쳤던 부모님 계십니까? 불리한 일이 생기면은 거짓말해도 돼. 정직하게 살면 안 돼. 세상 그렇게 사는 거 아니고 거짓말하며 살아야 돼. 아니면 여러분 부모님 중에 여러분에게 절대로 친구한테 뺏기면 안 돼. 무조건 욕심을 부리며 살아야 돼 라고 가르쳐 주신 분 계시나요? 없습니다. 어느 부모도 자녀에게 거짓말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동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불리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나의 유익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우리는 배운 적이 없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그런 나쁜 행동을 자동적으로 하면서 삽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 비방하는 것, 욕심 부리는 것, 분노하는 것, 일일이 말할 수 없는 수많은 나쁜 행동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왜 우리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이 행동을 하면서 살아갈까요? 인간의 본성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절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머릿속으로는 희미하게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 길인지 내 양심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그 옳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도덕적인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문을 보고 언론을 봐도요, 온 세계 안에 전쟁과 범죄의 소식이 가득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악하고 이기적인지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사실 우리는 행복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신기하게도 우리의 힘으로는 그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난처한 곤경에 처한 것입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모든 형벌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당해야 하는 고통을 다 당하신 것이지요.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아, 그냥 하나님 용서해 주면 되지. 왜 꼭 예수님께서 형벌을 대신 받아야 했나요? 어, 고대 사회에서 노예를 해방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정해진 값을 치르고 그 노예를 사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노예였던 그 사람을 사와서 소유권을 이전한 이후에 내가 그 사람을 해방해 줌으로써 노예를 해방시킬 수 있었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죄의 노예, 사탄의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노예에게는 자유가 없죠. 마찬가지로 죄에 노예된 우리에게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그 자유가 없습니다. 죄가 시키는 대로, 사탄이 시키는 대로 우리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죠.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값을 치르셨습니다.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위해서 값을 치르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유권이 이전되었습니다. 사탄에게서 예수님께로 소유권이 이전되었고, 그 이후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참된 행복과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그 내용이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리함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은혜로 죄사함, 죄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하는 모든 저주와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의 힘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솔직하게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마 여러분 중에서 아, 내가 뭔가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 아, 내가 과거에 이렇게 후회도 많이 하고 잘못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안 살고 정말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다짐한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할 용기도 없고 그럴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영원한 행복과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턱대로 믿으라고 강요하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함께 서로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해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우리가 찾아왔던 행복의 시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시작이자 완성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